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드디어 코파 아메리카 이십사 투표가 나왔고 이제 이벤트 상점에서 총 열 명의 선수 중에 한 명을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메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메시 선수도 이제 획득 찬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백만 토큰을 주고 이백 개 토큰을 주고 백만 코인을 주고 그 다음 운이 좋으면은 메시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전 메시를 선택해서 메시를 주는 거지 이제 어떤 선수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 선수도 다 달라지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메시 뜨나? 안 주네요, 저는. 네. 토큰 이백 개, 코파 아메리카 토큰 이백 개를 받아주시면 되고요. 메시는 다음 기회에 얻는 걸로 하겠습니다. 물론 저는 한국 단일이어서 솔직히 필요 없긴 한데 어쨌든 있으면 좋으니까 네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투표는 네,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팔월 팔일까지고 이제 여기서 자신이 고른 선수가 만약에 또 일 위가 되면은, 일 등이 되면은 어, 또 다른 보상을 준다고 하니까 네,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